사파 낚시.
오, 새, 새로운 포인트를 왔습니다. <laughs> 입질은 계속 들어오는데 작은지 이게 후킹이 안 되네. 확 제대로 안, 못 무네. 와, 여기는 청태도 없고, 와, 진짜 좋다. 한수했습니다. 애기배스. 입질이 많이 들어왔었는데 이런 작은 애들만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오, 와우. <laughs> 저 장애물이 너무 좋아 보이는데 현재 이, 현재 이 아징웜으로는 더 이상은 안 날아가고 수심이 점점 깊어져서 제 장어로는 더 이상 진입이 안 되고, 그래서 웜을 좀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저기를 노리기 위해. 일단은 작은 웜 먼저. 작은 웜이 저쪽에 도달하지 않으면 그 다음 좀 더 무게가 나가는 큰 웜으로 바꾸겠습니다.
어, 한수 했습니다. 오, 사이즈 괜찮아. 지아나. 지아나 사이즈 괜찮아. 아, 힘은 센데 사이즈가 작네. <laughs> 야, 사이즈가 생각보다 작다.
철수 형님, 한수 해줍니다.
어우,
이야, 형님.
어우, 역시.
오, 예. 저는 지금 블루길 달고 왔습니다.
<laughs>
오, 예. 오, 예.
야야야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오케이, 잡았습니다.
오늘 썸네일입니다, 형님. 자, 블루길 벨, 예.
어우, 어우, 예.
<laughs> 사이즈 괜찮은데, 형님.
<laughs> 어우, 사이즈 괜찮아.
팔락이로 잡으셨습니다.
아,
오, 나이스.
어우,
포인트 좋은데 발견한 것 같습니다.
어우, 여기가.
마음에 듭니다. 저는 샘물 유입구 가서 또 잡습니다.
오케이.
이 말함에서 하시면 제가 나중에 편집해 드릴게요.
<laughs>
괜찮으시죠?
짠. 아까 노렸던 포인트 다시 한번. 네, 아, 한 번 더. 어, 또 왔어요. 또. 아, 근데 좀 작은 느낌? 아, 역시 조금 드래그을 조금만 더 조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작은 블루길과 작은 배스들, 그리고 간혹 뭐 적당한 사이즈의 배스들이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필드는. 어, 빠졌다. 어, 물고 간다. 아, 바깥으로. <laughs> 아, 웜이 없어졌어. <laughs> 바깥으로 물고 쬐는데 계속 툭툭툭 치는데, 오케이, 또 불려놨다. 옆으로 또 끌고 간다. <laughs> 요번엔 잡았. 아, 빠졌어. 아, 옆으로 물고 왼쪽으로 쭉 째는 거. <laughs> 또, 또 오는데 또, 또 옵니다. 또. 근데 역시나 작아요. 아, 오케이. 그래도 후킹이 됐습니다. 이번에는 조금 사이즈가 되니깐 <laughs> 조금 사이즈가 되니깐 그래도 얘는 잡히네요. 자, 어우, 얘는 조금 물도록 기다렸더만 조금 평소보다 깊이, 깊이 바뀌었습니다. 스톱. 아, 좀 기다려야 되는 것 같습니다.
물고 째는 느낌인데요. 후킹 역시 역시. 아, 작다. 역시. 또, 또 왔어요. 아, 제대로 후킹이 됐는데 빠지네요. 어, 바로 오네요. 근데 엄청 엄청 잘해요. 초리대를 토토토톡 쳐요. 엄청 잘해. <laughs> 이래는 블루길이나 아주 작은 배스일 가능성이 높아요. 이거는 거의 후킹이 안 된다 봐야죠. 어, 왔다. 왔는데, 아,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 오케이, 왔습니다.
어우, 오, 베스트.
오, 배스 사이즈는 크진 않지만. 지안아, 너 채비가 뭐야?
헤비야, 아징이야.
아징이야?
형님 뭐 하세요?
어, 나는 계속 팔락이 하다가, 아이고, 좀 일로 가자. 깊어진다.
오, 형님 물에 빠집니다.
그래 그래. 오, 물 좀 들어갔다. <laughs> 어설피 조금 깊었네.
저는 이만큼 들어올 수 있습니다.
아, 다시 사야겠는데?
으아.
<laughs>
팡, 팡.
어디 보자.
아우, 시원해.
끝에 편에 없어?
아, 끝까지 안 던져서요, 형님.
아,
만나서.
계속 작은 입질은 오는데.
예.
끝에 말씀하신 그 끝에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끝에가. 아, 조금 조심해서 되겠다.
엄청 작은 게 하나 잡혔네 또.
와, 역시. 이거 안네.
끝에, 그나마 끝에 노려봐.
어, 팔, 뭐 쓰세요, 형님?
어, 나 지금 그거 쓰고 있다. 멀리 던질라고.
쓰세요?
Finesse worm.
아, 나 아직은 확실히 안 되다 보니까. 그래도 오늘 컨텐츠를 위해서. 탈락 있으면 잘 나올 것 같은데.
팔라기가 괜찮네 지금 여기서.
탈락 있어도 안 나오네.
오케이, 가자. 라스트.
편집을 위하여.
갑시다. <laughs>
자, 오늘은 아징웜 색깔별로 과연 어떤 것이 조과가 제일 잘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했고요. 일단 제 생각에는